이 집 사과가 이름이 꾸미룬 사과죠?
색깔이.
음.
그죠?
꿈 이룬 사과요. 꿈 이룬 사과.
꿈이룬, 꾸미룬 사과.
장 사장, 꿈 이뤘네, 꿈
잎을 일찍 까놓고 이렇게 떼요.
아, 꿈 이뤘네.
이뤘어, 벌써.
올해, 올해부터 벌써 꿈 이뤄버렸네.
일찍 떼요, 사과가.
이 집은 꿈이룬 농장 장호원 대표님이 워낙 자신이 있으신가 사과 딱 갖고 오니까 그냥 당도계를 꺼냈는데 한번 재볼게요.
음. 예. 거품이 있으니까 덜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오, 십오
어, 십오.
음.
나왔습니다. 요즘 사과가 십오면 굉장히 높은 편에 속한가요?
예, 십오면은 뭐 평균 이상은 돼, 한 평균에서 한 일 정도 좀 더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그렇게 저 당도를 높게 만든 비결이 뭐예요?
근데 저희들은 이제 미생물로, 미생물을 이용해서, 예, 저희는 사과를 기르는데
아,
그래요.
당도를 높이기 위해서 미생물을 사용하고, 그 다음에 바닷물이라든지 뭐 이런 쪽 자연 친환경 자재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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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쪽에서 아무래도 당도가 좀 더 높아집니다.
예.
아무래도 이제 향이 다른 집 사과보다는 뭐 당도도 조금 높지만 향이, 사과의 특유의 향이 좀 있습니다.
네.
저희 사과는.
아, 예, 예.
여기가 해발 몇 고지죠?
사과 속에 꿀 배인 거예요.
여기는 해발 사백팔십 고지 정도.
아, 꿀. 오, 아, 이 사과가 이름이 꾸미룬 사과라면서요.
예.
왜 꿈을, 꾸미룬 사과예요?
예, 제가 어릴 때부터 꿈이 가수원을 하는 거였고, 예, 고객들한테, 예, 좋은 품질의 이 사과를 공급해 주는 게 제 꿈이었습니다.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아, 이, 이 사과를 먹으면 고객들도 어, 꿈을 이루겠네요?
아, 예, 그랬으면은 그게 이제 제 희망사항입니다.
아, 진짜 멋진 이름이네.
예.
아, 이 사과만 먹으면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어, 예, 지금 현재 이 사과가 제, 제 꿈을, 예, 이뤄주고 있습니다.
예. 그 올해 벌써 뭐, 이거 보니까, 농장에 와보니까 꿈을 이루셨는데.
원래, 예, 예, 원래부터는 어느 정도 소, 어, 이익도 날 것 같고, 고생한 만큼 보람이, 예, 이러,
<laughs> 하여튼, 예, 예, 예. 아, 다행입니다. 사과 맛이 좋, 좋던가요?
아우, 그럼요. 저는 작년부터 예, 이 대표님 댁 사과를 사서 먹는데 맛이 끝내줘요, 정말.
예. 아, 아, 이파리가 사과를 덮고 있으면 어떤 문제가 있어요?
어, 여기.
아이고, 이렇게 생기네요.
예. 저, 저쪽에도.
아이고, 그, 올해 고생해서 지은 사과 농사가 이 품질이 안 나버리네요.
예, 이렇게. 그러게요.
어, 그래서 잎을 빨리 따줘야 되는구나. 예.
구름 속에서 사는 신선들이래요.
네, 여기 지금 작업하고 계시는 대표님도 이 포스가 <laughs> 신선과 같으신데요?
아침에 구름, 구름차 타고 왔어요. 이제 이따가 이제 막차로 갈 거예요.
<laughs> 어, 여기는 기자님도 한 분 오셨네.
아, 네, 안녕하세요.
어디서 케이비에스에서 나오셨나봐요. 보니까 아, <laughs> 그러세요.
신동이에서 왔거든요.
아, 그러시구나. 아, 야, 박사, 사과 박사님이시구나.
농사를 너무 잘 지신 것 같아요. 그, 어, 네. 공부도 너무 열심히 하시고, 어, 정말 보면 본받을 게 참 많은 사람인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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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그러면 이제 추석 때 그 사고 싶은 사람들 예약을 할 수 있나요?
예. 예, 예약 가능합니다.
아, 예약하면 택배로?
예. 예.
택배로 하면 지금 가격, 예상 가격이 얼마나 돼요?
택배로, 예. 좋은 거는 사만 원. 아주 좋은 거, 뭐,
몇 킬로요?
십 킬로그램?
열세 개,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에 사만 원?
예. 열세 개, 열네 개, 열두 개, 열세 개, 열네 개는 이제 그 십, 아, 사만 원대.
네.
예. 그 다음에 그거보다 조금 작은 거는 삼만 원대.
그냥 공판장에 파는 게 진짜 이익이네.
그러니까 그 택배하면은, 예, 손해입니다, 제가.
택배비가.
음.
택배하면?
예, 예.
아, 그렇구나.
예.
근데 안동은 그런데 왜 그렇지.
택배하면은 택배비 들어가고, 박스비 들어가고, 인건비 들어가고.
박스비 들어가고 인건비 들어가고
아,
예.
포장도 해야 되고.
근데 이제 그 이제 고객들을 위해서 그렇게 비싸게
아,
그래도, 그래도 팔아야지.
받지는 않죠.
그렇지.
예.
고객들을 위하는 우리 장 대표님, 우리 또 마음이 또,
예. 예. 또 사과값이 뭐 좋을 때도 있지만 또 쌀 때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이제 그 소비자들이 일정한 가격에 사 드실 수 있도록.
아,
비싸도 그 가격에 공급해주고, 가격이 헐어도 조금 더 받고, 예.
저도 사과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개인 택배는 그런 식으로.
아, 맛있네요.
진짜. 가운데도 맛있어요. 음, 진짜.
가운데도 빠짐없이 맛있구나.
가운데도 정말 맛있어요.